안녕하세요. 친절한 양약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쇼그렌 증후군이 이렇게 낯설지는 않으실 거예요. 류마티스 환자분들 중에서 입이 마르거나 눈에 건조증이 심한 분들이 되게 많으시고요. 제 영상에 쇼그렌 증후군이 무엇인지 그리고 쇼그렌 증후군으로 고생하셨던 환자분의 사례도 제가 올려드린 사례가 있거든요. 그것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분은 쇼그렌 증후군도 있으셨고 사실 류마티스 관절염도 있으시고 갱년기이기도 하시고요. 피부에 알러지도 많고요. 또 디스크 탈출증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로 몸이 안 아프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상담을 하셨을 때 발병한 지는 60대 초반 여성분이신데 발병한 지는 30년이 되셨다고 했으니까 젊은 나이에 발병이 되셨고, 그리고 이제 약물로 이제 본격적으로 진단받고 하신 지는 뭐 그렇게 한 오래되진 않았는데 10여 년 정도? 그 정도 되셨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쭉 약을 드시다가 제가 영양소 관리를 하기 전에 한 달 전부터 약을 끊으셨다고 하셨어요. 그 류마티스 관절염 약뿐만 아니라 그 쇼그렌 증후군의 약을 드시는 그 살라젠이라는 약이 있거든요. 살라겐을 끊으셨고, 그래서 자연식이요법만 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너무 아프시죠. 그래서 이분께서 사실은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일을 많이 하시는 일이고 식당을 운영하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식당에서 계속 열기, 뭐 기름 튀기는 거, 그 공기 자체가 식당 안에, 그 주방 안에 공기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음식이 계속 끓고 있거나 가스레인지 때문에도 그렇고요. 그럼 눈 건조하신 분들은 사실 너무 힘든 상황인데 주방에서 계속 그렇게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일을 그만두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기로에 서 계셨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증상으로는 손이나 발가락의 변형이 이미 많이 왔고요. 그리고 손이나 발목에도 통증이 많고 열도 막 오르고요. 입마름도 심하고 당연히 눈 건조증도 심했어요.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을 하셨냐면 뭐를 치료하시겠다 뭐 이것보다도 그냥 뭐 영양제라도 한두 개 먹으면 좋지 않을까, 자연식이요법을 하고 계시니까 좋은 영양소 하나 추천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류마티스 관절염도 있으시고 쇼그렌도 있으신데 뭘 드리면 좋을까 그래서 콜라겐 제제를 드렸거든요. 그리고 그래도 면역하고 좀 관련된 거 유산균이라도 좀 드세요. 유산균은 꼭 이 관리 때문이 아니라 뭐 장 건강도 있고 하니까요. 그냥 편안하게 드세요. 그러니까 어떤 적극적인 개선 목적으로 제가 처방을 드렸던 건 아니라서 저도 큰 기대를 할 수는 없는 상태였는데 한두 달 정도 가볍게 이걸 드시는데 뭔가 몸에서 느낌이 좋으셨나 봐요. 다시 좀 관리를 이제 받고 싶다고 하셔가지고요. 좀 용량을 이제 제대로 조금 높여서 그 콜라겐이랑 같이 해서 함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좀 계속 진행을 하고 계시는 상황에서 조금 좋아지셨다고는 하셨는데 일을 너무 많이 하시다 보니까 통증에 대한 호소는 계속 하셨고 약을 끊으셨잖아요. 약을 끊었기 때문에 별로 병원도 안 가세요. <laughs> 병원도 안 가시고 약을 끊으셨으니 얼마나 많이 아프셨겠어요. 그래서 꽤 초기에 좀 오래 걸리셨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 5개월 정도 지났을 때 어느 정도 조금 나아지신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요. 한 8개월 정도 지났을 때 중간에 연락이 없으셨어요. 한 5개월에서 8개월, 한두 달 정도 연락이 없으셨는데 8개월 정도 지나고 이제 연락을 주신 거예요. 사실은 이제 좀 좋아지기도 했고 해서 그냥 다른 것도 또 한번 치료해보고 싶은 마음에 한약으로 좀 치료를 <laughs> 하시고 싶어서 한약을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여전히 눈이며 관절이며 어느 정도 좀 좋아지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다시 또 나빠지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연락을 주셨다고. 근데 쇼그렌 증후군을 류마티스 관절염 연결해서 생각하지는 못하셨나 봐요. 쇼그렌 증후군에 눈 영양제 좀 먹으면 어떡하냐, 어떻겠느냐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아닙니다. 눈 영양제에 집중할 일이 아니라 이거는 면역질환이기 때문에 면역관리가 제대로 잘 들어가면 쇼그렌 증후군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거고, 류마티스 관절염에 쓸 콜라겐이 사실은 눈에도 굉장히 좋은 그 보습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드시면 되실 것 같다 해서 좀 차근차근 다 설명을 드려서요. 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저를 조금 신뢰를 살짝 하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신뢰를 잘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뢰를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치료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처음 날짜를 기준으로 하면 한 10개월 정도 흘렀을 때 조조강직이나 부종은 다소 있으나 활동을 많이 하는 날만 발목이 좀 아프지 많이 통증에 대한 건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허리는 또 협착증이 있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많이 쓰면 허리도 아프다. 그래서 조금 오래 걸릴지 모르겠지만 꾸준하게 좀 관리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당시에 가장 좋아진 건 눈 건조증이 좋아져서 이제는 인공 눈물을 가끔 한 번씩만 사용을 하신다. 건조한 날. 그리고 아무래도 그 식당 공기 자체가 주방 공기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인공 눈물은 자주 좀 넣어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별로 많이 횟수를 줄여서 넣고 계신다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한 1년 정도가 이제 12개월 정도 지나서 병원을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CRP도 검사를 하셨는데 CRP가 0.65, ESR이 49, 상당히 아직도 높은 상태였는데 RF 수치가 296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분은 오래되시기도 하셨지만 이렇게 류마티스 인자가 높을 경우에는 상당히 진행 속도가 좀 류마티스 관절염 입장에서는 좀 오래 걸릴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물론 쇼그렌에 대한 진단도 다 받으신 상태셨는데 제가 아직 그걸 오늘은 준비를 못했네요. 근데 쇼그렌 항체가 다 양성으로 나온 거 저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일을 너무 많이 하셔서 발목 통증이 심해지면 스테로이드를 한 번씩 발목에 맞으신다고 그런 말씀도 하셨고, 그리고 눈 건조증은 많이 좋아지셨다 이런 말씀을 이제 1년 정도 지났을 때 하셨고요. 1년 2개월 정도 지났을 때 일을 너무 많이 하신다. 그런데 컨디션은 너무 좋다. <laughs> 일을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계속 설왕설래를 하는 거예요. 일을 좀 줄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을 이렇게 많이 하시면서 치료를 한다는 건 사실은 쇼그렌도 그렇고 류마티스도 너무 힘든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컨디션은 좋고 통증은 다소 있고 발목에도 손가락 열감은 좀 있고 갱년기 증후군도 다소 있다. 이렇게 불편함을 그때 당시에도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처음보다는 상당 부분 많이 좋아지셔서 많이 좋아지니까 내가 다시 일을 시작해서 접으려고 했던 일을 지금까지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을 그만둘 수는 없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한 2개월이 지나서 이제 여름이 됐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시냐면 7월달, 8월달 하루도 쉬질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건강한 사람도 불가능한 일인 것 같은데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거의 없다. 그리고 눈물은 이제는 인공 눈물을 한 번도 넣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실 정도 눈은 괜찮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눈은 완전히 좋아진 것 같고 입마름도 이제는 불편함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완해 상태가 되신 것 같다. 그리고 중간부터 사실 그 질건조증이 많이 호소를 하셔서 사실 갱년기 영양소가 같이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갱년기 영양소가 들어감으로 해서 호전되는 분들을 상당히 많이 봤어요. 이 상열감이 좀 줄어들면서, 저도 아토피 있을 때 뭔가 덥거나 열감이 올라오면 아토피가 더 심해졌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조금 신경 쓰고 그러면 더 열이 올라오잖아요. 그런데 갱년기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은 그 증상이 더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갱년기를 좀 같이 관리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아직은요, 이제 뭐 여러 가지 현실적인 부분에서 그러셨겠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좀 어느 정도 많이 좋아지셨을 때 갱년기 영양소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한 2, 3개월 드렸더니 최근에 일을 많이 하셔도 통증이 없고 이제 인공눈물도 안 넣으시고 난 정말 진짜로 이제는 본인이 환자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쇼그렌 증후군의 거의 완해 상태. 물론 이제 병원에 가서 완해 완치 진단을 받으셔야 되는데 좋아지시니까 병원에도 잘 안 가시는 것 같은데 삶은 환자가 아닌 이제 건강한 삶으로 지금 잘 생활하고 계시는 환자분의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빼먹었는데요. 허리 디스크 부분도 류마티스 관절염 같이 관리하시면서 또 눈물에 들어가 있는 이 콜라겐이 디스크에 대한 충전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상당 부분 많이 좋아지고 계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